반갑습니다. 문화예술의 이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전 시간에 배운 내용과 연관되는 부분이니까 혹시 지난 내용이 잘 기억나지 않는다면 앞선 영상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 크게 문화 콘텐츠 산업의 이해, 문화 콘텐츠 산업의 분야 두 가지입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아이스 브레이킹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시된 이미지들은 이천팔 년 방영된 에스케이텔레콤의 광고 사람을 향합니다 그 시절 편의 일부분입니다. 각각 그 시절의 이모티콘, 그 시절의 주소록, 그 시절의 유씨씨라는 카피를 달고 있네요. 전체 영상은 강의 커뮤니티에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수업 시간 전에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염두에 두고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첫 번째 장면은 도시락에 엄마나 아빠가 자녀들에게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도시락에 콩으로 하트 모양을 만들어 주었던 겁니다. 이것을 그 시절의 이모티콘이라고 표현했네요. 또 이전에는 수첩이 없으면 손바닥에다 전화번호나 메모를 적기도 했습니다. 이것을 그 시절의 주소록이라고 표현했고요. 마지막은 그 시절의 유씨씨입니다. 이건 혹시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교과서 한 귀퉁이에 조금 조금씩 다른 동작을 그려놓고 이것을 한꺼번에 쭉 넘기면 마치 동영상처럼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데요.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를 다니던 무렵에는 이런 장난을 치는 친구들이 제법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건 페이퍼 애니메이션이라는 애니메이션 제작 방법 중에 하나예요. 실제 애니메이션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기도 하고요. 일본의 애니메이션 학원이나 단과대학에 들어가면 창작 수업의 첫 번째 과제로 제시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보드게임을 제작하면서 게임 스토리텔링 연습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런 작품들은 창작자가 스스로 만든 것이니 유씨씨, 즉 User Created Contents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 우리는 이런 결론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 광고에 나타난 것처럼 매체, 즉 미디어는 많이 바뀝니다. 쉬지 않고 변해요. 하지만 매체가 아무리 바뀐다고 해서 그 안에 들어가는 콘텐츠, 즉 메시지 자체는 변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것을 전달하는 미디어가 바뀔 뿐이지요. 바로 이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광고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실제로 스토리텔링은 광고, 마케팅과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몇 가지를 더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살펴볼 예시는 나이키 광고인데요. 마찬가지로 전체 영상의 링크는 강의 커뮤니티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잘 알려진 것처럼 나이키라는 명칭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승리의 여신 니케에서 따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로고의 모양이 어디냐면 니케 여신의 날개 모양을 따온 것이에요. 그래서 나이키라는 것은 승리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고, 그런 까닭에 나이키사에서 주로 다루는 제품은 스포츠 용품이 됩니다. 스포츠는 승패가 명확하고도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분야이지요. 거기에서 사용되는 스포츠웨어나 제품인 만큼 승리를 부각시킨 겁니다. 나아가 광고에서도 각 지역을 대표하는 스포츠 스타를 내세웁니다. 이건 아주 오래된 나이키사의 홍보 전략인데요. 두 번째 참고 영상이 나이키 브랜드의 가치를 잘 구현했으니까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나이키의 유명한 슬로건 Just Do It 역시 같은 맥락입니다. 여기서도 도전과 승리가 강조되지요. 이상의 내용이 광고에서 사용되는 스토리텔링입니다. 또 브랜드 스토리텔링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광고 마케팅 분야 중 하나인데요. 본래 브랜드라는 말은 고대 유럽에서 자기 목장의 가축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찍었던 낙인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현재에는 경쟁사와의 차별화를 도모하고 소비자와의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도입된 아이덴티티, 로고타입, 디자인 등을 아우르는 표현이 되었지요. 초창기의 브랜드는 차별화에 중점을 두었는데 차츰 공감대 형성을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칠성사이다가 대표적인 사례예요. 많이 알려진 것처럼 처음 회사를 설립했을 때 서로 성씨가 다른 일곱 명의 사람들이 모였다 라고 해서 칠성이라고 이름을 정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북두칠성과 연관해서 일곱 개의 별이라는 뜻으로 한자만 바꿉니다. 그 의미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지금 제시된 이미지는 롯데 공식 블로그에서 가져온 천구백오십 년대 칠성사이다 라벨 디자인입니다. 여기에 일곱 개의 별이 새겨져 있고 한자로 선명하게 칠성이라고 적혀 있죠.
이보다 스토리텔링이 더 강하게 적용된 사례도 많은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스타벅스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스타벅스를 별다방 이렇게 부르는데 사실 여기에서 스타는 그 스타, 그러니까 별이 아니에요. 원래 이 로고는 세이렌이라는 유럽의 신화에서 따왔습니다. 하반신은 물고기의 형태이고 상반신은 남성 혹은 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서 뱃사람을 현혹해 위험에 빠뜨리는 유명한 요괴인데요. 고대 그리스의 시인 호메로스가 지은 오디세이아에 나오는 일화가 유명합니다. 주인공 오디세우스가 바다를 떠돌다가 세이렌을 만나는데 선원들의 귀를 밀랍으로 틀어막고 자신은 손발을 돛대에 꽁꽁 묶어서 움직이지 못하도록 만들어서 유혹을 이겨냈다라고 하지요. 바로 그 세이렌의 이미지를 스타벅스가 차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스타벅스 로고에는 사람들을 유혹하겠다라는 뜻이 담겨 있는 거죠. 단 노래가 아니라 커피로요. 그러면 스타벅이라는 명칭은 어디에서 왔느냐? 미국의 허먼 멜빌이 천팔백오십일 년에 발표한 소설 모비딕, 한자로는 백경, 즉 하얀 고래라고 번역되는 작품의 등장인물 이름에서 유래합니다. 고래를 잡는 행위를 포경이라고 하지요. 십구 세기까지만 해도 고래잡이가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었습니다. 고래 한 마리를 잡으면 엄청난 양의 식용고기가 나오고 가죽은 여러 제품에 활용하며 고래에서 나온 기름을 연료로 사용하기도 하고 각종 부속물들은 다양한 산업의 원재료가 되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석유와 석탄 기술이 발전하면서 더는 애써 고래를 잡아 기름을 추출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십구 세기 중반쯤 되면 포경산업은 사양길에 접어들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시대 상황을 바탕으로 거대한 흰 고래를 잡으려고 바다를 헤매고 다니는 미치광이 선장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이 바로 모비딕입니다. 해양소설의 대표작인데요. 소설 속 미치광이 선장이 지휘하는 배를 이끄는 항해사의 이름이 바로 스타벅입니다. 이 인물이 커피를 즐기는 것으로 설정되어 있어요. 커피를 엄청나게 좋아하고 맨날 마시는 사람인데 그 인물에서 스타벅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스타벅스의 스타는 별이 아니라 모비딕의 등장인물 스타벅과 그가 자주 마시는 커피를 연상시키도록 만든 것이죠.
이게 우리한테는 좀 낯선데요. 어릴 적부터 작품을 읽어왔던 미국 사람들은 쉽게 연상을 할 수 있고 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세이렌이라는 환상의 존재를 집어넣어서 스타벅이 좋아하는 커피를 다른 사람들에게 유혹할 만큼 좋은 브랜드로 만들겠다. 이런 식으로 나간 것이 스타벅스 브랜드 스토리텔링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광고와 마케팅 분야에서도 스토리텔링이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 까닭에 광고와 마케팅 분야는 여러분들, 즉 이야기 창작자를 지망하는 바로 여러분들이 진출할 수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내용을 미리 말씀드리고 이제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